더.
그리고 저 옛날에 자동차 없었을 때 그 청로새 예, 한탄 근데 가사가 조금 섞이기도 하고 그런데 상관없지.
예. 아, 아. 그 상관없습니다. 예, 예.
내가 한번 할게요.
예.
예, 청로새 청로새 한탄.
청로, 고!
어서 가자 노새야, 달려가자 노새야, 노새는 가자 울고 나는 저문데 들판에 사모치는 먼데 종소리 짤랑짤랑 짤랑짤랑 왕방울을 울리면서 어서 가자 노새야, 노새는 가자 울고 나는 저문데 어서 가자 노새야, 달려가자 노새야, 노새는 가자 울고 나는 저문데 들판에 사모치는 먼데 종소리 짤랑짤랑 짤랑짤랑 왕방울을 울리면서 어서 가자 노새야, 노새는 가자 울고 나는 저문데.
하, 하! 하, 하!
그러면 이제 이 노래가 짬뽕이 돼가지고 오래돼가 이게 백 년 전에 유행했던 노래거든요.
이야.